예, 이번 시간에는 이 ColorBox 매니저 여기에서 맞은 순서대로 배열에 넣는, 우리 배열도 역시 그 컬러 스위치 할 때 다 했던 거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기에 이렇게 4개짜리 배열을 만들고, 만약에 우리 여기 있는 이것들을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라고 볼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얘를 맞추고, 그다음에 얘를 맞추고, 얘를 맞추고, 얘를 맞췄으면 배열 안에 1, 2, 3, 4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4개의 배열 안에. 만약에 거꾸로 맞췄다면 4, 3, 2, 1 이라고 배열에 들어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 레벨 2의 컬러 스위치 할 때 이거 고민 많이 하셨고, 그리고 이걸 결국엔 해냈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만약에 1, 2, 3, 4로 들어갔으면 이걸 integer 정수 하나인 1234라는 숫자로 만드는 것까지 했었어요. 여기서 똑같이 그걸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그걸 하려고 잠깐 쉬는 시간에 제가 이렇게 습관처럼 컴파일 버튼 눌렀더니 에러가 떨어졌어요. 왜 에러가 떨어졌냐면 이벤트 이름이 다 똑같아서 custom event 0, custom event 0 이렇게 똑같은 게 만들어서 그렇고요. 이건 이름을 좀 바꾸어 주겠습니다. 우선 얘를 좀 위로 올려놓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첫 번째 맨 왼쪽에 있는 녀석이었거든요. 큐브 박스 1. 맨 왼쪽에 있는 녀석이 맞았다면 그때 발생한 이벤트를 이제 처리를 해주는 건데, 이름을 먼저, 잠깐만 에러 나니까 이름을 얘는 1. 사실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거 on hit cube 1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on hit cube 1, 얘는 on hit cube 2, 큐브 3, 큐브 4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입력을 해야 되죠. 배열 안에 입력을 해야 되죠. 그러려면 배열 안에 입력을 하려면 두 가지가 필요했죠. 뭐뭐였죠? 배열하고 그리고 위치를 정해주는 인덱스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이해가 잘 안 되시면 레벨 2를 꼭 보고 오셔야 됩니다. 거기 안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변수에 변수를 추가를 해줄게요. 그리고 여기서 바꿔줄까요? 저는 AR로 변수는 AR 아니 array는 배열은 AR로 시작한다 그랬죠. AR user input. 그리고 변수의 유형은 integer형이 될 거고 타입은 배열형이 될 거예요. 그죠? AR user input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리고 인덱스도 만들어야 되죠. 배열에서 사용한 인덱스 변수를 또 추가한 다음에 인덱스라고 만들어줬고 인덱스는 integer형인데 여기는 단일 변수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integer랑 인덱스, 그 integer형의 배열이랑 인덱스랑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컴파일하고 저장. 예, 컴파일 이름 다 바꿔줬더니 컴파일 에러가 더 이상 안 나죠. 이렇게 해주고 이제 어떻게 좀 될까요? 여기다 이제 똑같은 거를 다 넣어주기는 싫거, 막 똑같은 주주들이 막 똑같은 걸 막 써주기 싫거든요. 이럴 때 하는 게 바로 함수죠. 함수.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이걸 처리하는, 이렇게 이벤트가 발생하면 그걸 처리하는 함수를 만들게요. 함수. 그래서 함수 이름을 바꿔줘야 되는데 뭐라고 할까요? 함수의 이름은 F2를 눌러주고 add user input 이라고 해주겠습니다. 그러니까 유저의 input을, 그러니까 사용자가 입력한 거를 이렇게 저장해서 넣겠다, 그 뜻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야 될 값은 어떤 녀석이 히트를 했는지, 그러니까 닿았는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입력에 뭐라고 할까요? id, cube id, cube id라고 integer형으로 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용자로부터 입력을 받는데 이게 지금 몇 번째가 입력이 됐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cube id를 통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얘는 1번을 넘겨줄 거고 얘는 2번을 넘겨줄 거고 3번, 4번을 넘겨주면 cube id로 그러면 아, 어떤 녀석이 들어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죠. 어떤 녀석이 맞았구나 라는 걸 금방 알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cube id를 받아서 배열에다 이제 넣어야 되겠죠. AR user input에 get을 하고 끌어다가 set 바로 나오는군요. set array element로 해주고 이렇게 이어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인덱스는 여기 있는 값 n index 값으로 해줄 거고 예, 그리고 n index는 기본값이 당연히 0이 되어야 되겠죠. 그리고 아이템은 뭘로 줘야 되죠? 아이템 바로 여기는 cube id로 줘야 되는 거죠. 맞나요? 그래야지 순서대로 0번째일 때 3번이 들어왔어요 라고 해주고 그 다음에 해주는 게 인덱스 값을 올려줘야 되죠. Alt 키를 눌러서 set을 해주고 더해주는 걸 해줘야 되죠. add 한 칸 띄고 integer. 그럼 이렇게 integer끼리 더하는 걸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n index 값을 또 가져다가 컨트롤 키를 눌러줬죠. 이렇게 하고 여기는 1 해서 이렇게 인덱스에다가 하나를 더해준 거죠, 지금 이게. 그리고 이렇게 실행을 해주면 다 된 것 같은데요. 예. User input add user input 함수를 호출하면 array 값에다가 현재 인덱스에 파라미터로 넘어온 값을 해가지고 순서대로 딱딱딱 넣어주고 그게 끝나면 인덱스를 하나 더 추가를 해서 다음 거에 입력할 수 있도록 해주는. 네, 뭐 길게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번에 엄청 많이 했었기 때문에 레벨 2에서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벤트 그래프에서 이제 이 add user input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고 이게 처음이 아니군요. 이게 add user input을 해주는데 여기는 cube id가 1이었죠. 그리고 이렇게 해주는데 여기는 cube id가 2였고, 그죠? 그리고 얘는 3이었고 세 번째 있는 애, 얘는 4. 예, 네 번째 있는 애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4로 줬죠. 얘는 세 번째 있는 애니까 3을 줬고, 예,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맞으면 이렇게 이벤트가 발생하고 거기에 add user input을 해가지고 우리의 배열에 순서대로 딱딱딱딱 맞은 순서대로 딱딱딱딱 들어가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컴파일하고 이상이 없고 저장. 이렇게 하면 우리가 넣은 게 다 처리가 되었죠. 예, 그리고 이 add user input 뒤에 이제 계속 처리를 해줘야 되겠네요. 넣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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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줬는데 보니까 이제 이 n index 값이 4가 되면 4개를 다 맞췄다는 뜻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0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까지 끝나고 1을 더했더니 4가 됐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이제 4가 됐으면 이 값이 4인 걸 확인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 클릭하고 equal sign 해준 다음에 한 칸 띄고 integer, 그럼 여기 equal integer가 나오죠. 이걸 쓰면 됩니다. 4랑 같을 때니까 얘를 위에다 놓고 그러니까 하나를 더한 값이 4가 되면 이제 다 입력 4개를 다 쏜 거니까 그 뒤에 처리를 해주면 되겠죠. 4가 되면 분기를 해야 되겠죠. B 누르고 예, 컨디션을 해주고 연결해줘야 되겠죠. branch로. 예, 그리고 4인 경우면 다 입력하니까 true일 때 4개 다 쏜 거죠. 4개 다 맞춤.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4개 다 입력한 것까지 처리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플레이 눌러서 가까이 가서 하나, 아이고, 둘, 셋, 넷, 4개 다 맞춤이라고 나왔죠 지금. 4개 다 맞췄다는 여기까지는 잘 오고 있어요. 네, 잘 할 수밖에 없죠. 사실 저희 저번에 이거 얼마나 많이 했나요? 네, 그래서 4개 다 맞췄으면 이제 맞췄으면 뭐하죠? 값이 맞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려면 이 bp underscore ColorBox 매니저가 정답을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얘한테 정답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려면 정답을 알 수 있도록 변수를 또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변수를 추가해 줍니다. correct answer라고 줄게요. 네, correct answer를 주고 얘의 유형은 integer로 주고 그 다음에 instance 편집 가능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얘를 클릭했을 때 여기에 나오겠죠. 얘를 컴파일 안 했군요. 컴파일하고 저장하고 그 다음에 다시 가보면 이렇게 correct answer 나오죠. correct answer는 뭐죠? 여기서 이거 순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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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였죠. 네, 그러면 얘가 3, 2, 1, 4가 되네요. 네, 그럼 3, 2, 1, 4니까 매니저를 선택하고 여기 답을 3, 2, 1, 4로 주겠습니다. 3214. 그러면 여기서 이제 4개까지 왔으면 그러면 이 사람이 입력한 거를 4자리 숫자로 변환한 다음에 그 값이랑 이 correct answer랑 사용자가 입력한 거를 4자리로 변환한 거랑 같은지를 확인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또 그거를 함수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함수를 또 추가를 해서 이름을 뭘로 해볼까요? Make four digit, 네, 네 자릿수 four digit으로 이렇게 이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다 알고 있으니까 여기 배열 갖다가 쓰는 거 쓸 때는 get으로 썼었죠. Get. 그리고 참조를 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본으로 하면 속도도 느려지고 메모리도 많이 차지해요. 예, 이렇게 해서 get 해놓고 0번째 있는 거에다가는 얼마를 곱했죠? 1000. 만약에 1, 2, 3, 4가 있다면 1이랑 1000을 곱해서 두 번째 거는 2랑 100을 곱하고 3이랑 10을 곱하고 4는 그냥 더해서 이 4개를 다 더하면 1234라는 digit가 그 네 자리 숫자가 만들어지죠. 그거랑 똑같이 그런 알고리즘으로 예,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multi에서 integer를 찾으려면 이렇게 첫 번째 거에다는 1000을 곱한다고 했죠. 그리고 만을 곱했네요. 1000을 곱하고 여기서 이 배열에서 0번째 걸 가져와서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거기다가 1000을 곱하고 그다음에 이걸 그대로 또 쓸 테니까 이번에는 첫 번째 걸 가져와서 100을 곱합니다. 그 다음엔 두 번째 걸 가져와서 110을 곱하고 10. 그 다음엔 세 번째 걸 가져와서 거기에다가 아무것도 안 곱하죠. 곱하기는 되게 비싼 연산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뭐 폼 모양 맞춘다고 이렇게 쓰실 만한 그런 연산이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비워두셔야 돼요. 곱하기를 하지 않습니다. 결과가 같아도. 그리고 이걸 다 더해줘야 되겠죠. 더하는 건 add. 그리고 integer끼리 더할 거니까 add integer 한 칸 띄고 아이고, 이 정도 해주면 되겠네요. Add integer. 네. 총 4개가 있으니까 핀 추가를 한 번, 두 번 눌러서 여기 나온 값, 여기 나온 값, 여기 나온 값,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값을 다 더해주면 1234 이런 식으로 값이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 만들어진 결과를 얘한테 이렇게 꼬리표로 만들어 주려면 얘를 선택하고 여기 뒤에 출력에다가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return value라고 해줄까요? 보통 return value라고 많이 쓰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속성은 integer. 아이고, integer. 네, 이렇게 해줘가지고 쭉 끌어온 다음에 여기서 나온 계산 결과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네, 그러면 make four digits를 한 결과가 이만큼을 계산해서 그 결과를 return value에다 넣어줄 거고, 이거를 다시 이벤트 그래프에서 여기서 써야 되는 거죠. add for user. 예. 사용자가 입력을 했을 때 4개를 다 했으면 이제 네 자릿수로 만들어 가지고 make four digits로 딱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 그 결과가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죠. 지금 이 함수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make four digits를 하면 여기서 이렇게 이 함수에서 이만큼 계산을 한 다음에 그 결과를 여기다가 return value에다 꽂아주고 그 결과를 여기서 이렇게 받아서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return value로. 그래서 이 값이 correct answer로 받은 거랑 같으면 그럼 이제 또 이벤트를 발생해야 되겠죠. 어, 맞았어. 틀렸으면 어, 틀렸어 라고 이벤트를 발생해야 되겠죠. 그렇게 이벤트를 발생하기 위해서 또 equal sign을 또 해야 되겠죠. integer끼리 equal, 이는 아니고 integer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 있다. Integer의 equal을 찾아서 이게 integer끼리의 비교를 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막 사용자가 입력한 네 자릿수하고 그다음에 우리 변수로 받아놓은, 외부에서 변수를 받았었죠. get 여기에서 외부에서 변수를 받아놓은 이 correct answer 이 값하고 같은지를 봐야 되겠죠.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자가 입력한 걸 네 자릿수로 만든 거, 그리고 바깥에서 correct answer로 받은 거 두 개 같은지 확인해서 두 개 같으면 분기를 해야 되겠죠. B를 누른 채로 해서 분기를 해주고 다음에 실행도 이렇게 연결을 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실행을 연결해주고 true이면 이벤트 발생. 이벤트 발생하면 얘는 이제 할 일이 끝나는 거죠. Answer is on answer is right. 그리고 또 하나 만드는 게 on answer is wrong. 네, 그래서 맞으면 아, 아니죠. 예, 얘를 끌어다가 이렇게 놓고 호출. 예, on answer is wrong. 아, on answer is right. 맞아요. 입력한 거랑 맞아요. 그리고 얘는 틀려요. 호출 그리고 연결해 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굉장히 길지만 사용자가 입력을 하면 그 배열에다 뚜두두두둑 입력을 하고 그게 계속해서 배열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입력을 했더니 결국엔 4개까지 4개를 다 입력해서 인덱스 값이 4가 돼버렸어요. 그러면 인덱스 4가 되면 false 때는 4가 아닐 때 그냥 넘어가 마는 거죠. 4가 되면 뭐 다 맞췄다고 이벤트 메시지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사용자가 입력한 값을 4자릿수로 만들어 봅니다. 그리고 만든 값이 그 우리가 바깥에서 받은 이 correct answer 이거랑 같으니까 사용자가 입력한 맞춘 순서대로 맞춘 그 값이랑 입력한 값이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정답이랑 같으면 이제 이벤트 발생하는 거죠. 맞았어요 라고 이벤트 발생하는 거, 틀리면 false면 wrong을 발생, on answer is wrong을 wrong 이벤트를 발생하는 거죠. 그럼 이 이벤트는 이제 이 이벤트야말로 이제 레벨 blueprint가 받아서 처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바깥에서 이제 처리해야 되죠. 얘가 지금 두 개의 이벤트를 발생시키고 있으니까 얘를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이게 매니저잖아요. 선택하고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이벤트 추가 눌러서 또 컴파일을 안 했군요. 항상 이벤트를 만들면, 이벤트 dispatcher를 만들면 항상 컴파일 해주고 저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얘를 선택한 다음에 매니저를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이벤트 추가. 그래서 여기는 on answer is right. 그리고 또 하나는 on answer is wrong. 이렇게 뭐 wrong일 때는 특별히 뭘 안 해줄 거고요. answer가 맞으면 어떻게 되죠? 다리가 아까 참 우리 맨 처음 시간에 했던 것처럼 이제 다리가 이동해야 되죠. 그게 이게 아까 전에는 F키를 누를 때였지만 이제는 얘를 없애버리고 사용자의 answer가 맞으면 플레이를 해서 다리를 이동시켜주는, 여기까지 한번 쫙 해봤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우리 여기에 답이 뭐라고 그랬죠? 3214라고 했군요. 3, 2, 3, 2, 1, 4 이런 숫자를 맞춰야 되네요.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다리 앞에 가가지고 이게 맞으면 지금 여기 다리가 이동한 것까지 다 지금 프로그램을 다 했습니다. 3 꺼졌고 2, 아이고, 2, 1, 4. 맞아 했는데 이게 다리 안 움직이고 있네요. 한번, 아, 네. 이거 지금 제가 처음에 초기 값을 안 만들어서 그렇죠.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배열이 있긴 한데 배열에 자리를 잡아놓지도 않고 막 쓰려고 하고 있네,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기 배열에 초기 값을 잡아주겠습니다. 다시 배열로 가서 이게 배열 변수 선언한 거잖아요. 여기에 기본 값으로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전부 다 기본 값을 마이너스 1로 해주겠습니다. 마이너스 1로 하는 이유는 레벨 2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혹시라도, 그러니까 이게 들어갈 수 없는 값이, 프로그램 실행 중에는 들어갈 수 없는 값이기 때문에 만약에 마이너스 1로 남아있는 게 있다면 이거는 쓰이지 않는, 그러니까 사용되지 않았던, 그래서 금방 뭔가 이상을 금방 찾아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1로 다 주는 겁니다. 컴파일 저장하고 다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3, 2, 3, 2, 1, 4였죠? 3, 가까이 가지 안 되겠어요. 2, 1, 4. 다리 이동했죠. 네, 맞았기 때문에 맞았던 이벤트 발생했으니까 이제 여기 앞에다가 바로 여기 다리 끝에다가 뭐 트리거 하나 더 가지고 이제 레벨 4로 움직이도록 만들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레벨 3도 잘 끝난 것 같네요. 한번 혹시라도 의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순서대로 3, 1, 4가 아니고 1, 2, 3, 4대로 맞춰보면 1, 2, 3, 4, 4개 다 맞췄다 나오지만 얘는 안 움직이죠. 정답이 아니니까. 네, 이제 이번 시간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 레벨 3를 이제 마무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